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영암군 도포면 성산리에 위치한 시골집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전남도청 차량 삼십 분 거리, 영암군청 차량 십오 분 거리, 도포면 사무소 차량 오 분 거리, 나주시청 차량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 도로로 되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자연취락지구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천이백구십 제곱미터로 약 삼백구십 평이며 건축 면적은 오십일 제곱미터로 약 열다섯 평입니다. 마당은 풀들이 많이 자라 있어 주택 내부까지 들어가기는 어렵습니다. 주택은 수리가 필요한 상태이며 지대가 높고 남쪽으로 높은 산이나 건물이 없어 일조량이 좋습니다. 이 토지는 마을 내에 위치해 있어 수도, 전기, 통신 등 기반시설 사용이 용이하므로 전원주택 부지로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주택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이며 주택 방위는 남향입니다. 주택 뒤편에도 넓은 공터가 있으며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어 농지법 규제를 받지 않고 바로 취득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